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. 아니 어저께 내가 더워가지고, 아니 비가 온다고 그래갖고 창문을 닫고 잤어요. 근데 비가 안 오잖아. 내가 새벽에 한 몇 시쯤이야? 한 다섯 시쯤에 그 일어나가지고, 그러니까 비가, 아니 약간 더웠어요. 답답했어. 근데 어 에어컨을 킬 수도 없고, 에어컨 키기는 약간 좀 어, 어, 약간 그런 날씨고, 그래서 선풍기 켰는데 약간 답답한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확 베란다 문을 열고 잤어요. 근데 조금 아까 일곱 시쯤 일어났나 내가? 뭐 약간 이상한 소리가 들린 것 같은 거예요. 보니까 비가 오고 있어. 그것도 세차게. 아이, 나 어저께, 아니 어제 이게 옥수수 하나 먹었어요. F에다 돌려가지고. 그래갖고 어제는 십일 집어넣었어요. 십일, 십일 집어넣었나? 하여튼 뭐 십을 집어넣나 팔을 집어넣나 잘, 하여튼 그 정도 집어넣었어요. 근데 벌써 나와보니까 여기에 벌레가 벌써, 날파리가 여기 날파리가 들어갔다. 날파리가 또 그 사이에 생긴 거예요. 이 옥수수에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 쓰레기통에다 집어넣어요. 옥수수가 그 사이에 생겼네. 이게 옥수수가 금세 쉬니까, 어, 옥수수가 이게 좀 여기 좀 정리 좀 해. 어째 그래갖고 더워가지고 내가 확, 어, 비가 지금도 세차게 오나? 한번 볼게요. 한번 비가 세차게 오는지 한번 봅시다. 비가 얼만큼 세차게 오는지. 아니 이렇게 비가 오잖아? 어디? 온다. 비 오네. 비 와. 비 와. 문, 문을 열어놓고 잤어. 그 문을 열어놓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여기에 물이 여기 좀 생겼다. 여기 물이 좀 생겨요. 문을 열어놨어 내가. 어. 여기도 좀 열어놨었어요. 여기도 물이 좀, 좀 들어왔네. 그래도 그렇게 많이 안 들어왔는데? 아니 이게, 이 보면 보면 비가 많이 왔어. 여기 이렇게 많이 뿌리쳤잖아. 보면 위에는 별로 이게 그 물방울이 없는데 이 아래쪽으로 물방울이 세차게 많이 나왔어요. 그래갖고 물이 저 이게 물소리가 들려요. 물소리가. 그래서 문 닫았어. 여태 문, 아니 뭐 비가 온다고 그러더니 뭐 내가 여덟 시에 집에 오면 퇴근하면 여덟 시인데 집에 온다고 그래갖고 어 보면 비가 안 오는 거예요. 밤에 잘 때도 안 오고. 그렇지만 뭐 에어컨을 킬 수도 없고 선풍기 켜고 잤는데 갑자기 벌떡증이 났어요. 더워가지고. 더워가지고 벌떡증이 나가지고 어 문을 열었어요. 문 열고 에, 저기 선풍기 트니까 좀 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원래 그 약간 여기, 여기 이, 이, 옷 입었는데 벌떡증이 나서 옷을 갈아입고 그냥 잔 거예요. 이거 달라붙지 않고 좋네. 시원하고. 어쨌든 뭐 어, 그랬다는. 그래서 왜 문 닫고 있다가 문 닫고 있다가 문 연지 문 열고 좀 잤나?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. 한 열두 시쯤? 열두 시쯤 아마 문 열고 잤을걸요? 아마 아, 비 안 오네 이러고 문 열고 잤는데. 아닌가? 아니야, 문 닫고 잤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어, 비 안 오네 하고 문을 열어놨는데 그 사이에 저렇게 비가 와가지고. 응? 사람을 이렇게 헷갈리게 만들어. 사실 이게 그 국지성 뭐, 뭐 폭우라고 그러더니, 그러니까 약간 같은 이게 평택이어도 송탄이어도 좀 틀린 것 같아요, 보니까. 그래서 괜찮다. 그 오늘 어, 뭐 한 번 내가 얘기했듯이 뭐 한 번 굴르면 뭐 삼 년씩 젊어지는 그런 언덕은 아니어도, 그런 언덕은 아니어도, 어, 어쨌든 약간 괜찮다는, 아, 하실 마음이 저처럼, 아, 하실 마음이 있으시면 저 늦기 전에 하세요. <laughs> 한 번 사는 인생, 돈이야 뭐 없어도 못 살고, 그렇지만 이왕 못 사는 거 뭐 그냥 질르고 갔습니다. 질르고 질렀더니 기분은 좋네. 어, 왜 맨날 이게 여기에 여기에만 이게, 이게 팔자가 여기까지 있어갖고 맨날 여기 이게 땡기면서 야, 이거 팔자만 좀 올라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다가 생각하다가 저질렀습니다. 생각하다가 그랬더니 내가 생각한 것보다 결과는 더 좋다는, 어, 기술이 좋아서 그렇나? 어, 기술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막 여기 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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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여기 꼬맸는데 이 자죽도 어, 별로 안 나요. 어, 자죽이 꼬맨 자죽을 아주 바느질을 잘한 것 같아. 자죽도 별로 안 나네. 어, 어저께 내가 여기 가려워서 자다가 긁어서 피 좀 조금 났었는데 그것도 약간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. 자다가 그런 건 무슨 수를 하겠어요. 무슨 수로. 그래서 어, 물 한 잔 마셔야지. 어, 어제 똑같은 옥수수를 먹었는데 물 마시고. 어. 똑같은 그 옥수수를 먹었는데 그 주입하는 거 안 하는 게 그렇게 많이 틀린 거예요. 주입을 주입을 내가 십을 넣었나? 아마 그 정도 넣었을걸요? 십 정도 넣었을 것 같아요. 아, 시원하다. 아, 이게 이제 그 약간, 아, 이거 먹어야지. 이거 먹어야지. 어디 갔어? 폴리코사놀. 폴리코사놀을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몇 개 들어있나 봤더니 한 백 개 들어있나 봐요. 이거 날짜를 한번 적어봐야겠다. 백 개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아마 써있을 텐데. 칼로스라고 써있네. 아, 아, 백 개 들어있네. 백. 음, 음, 베지터블 캡슐. 백 개 들어있네요. 백 개. 백 개. 이렇게 있으면 여기 백 개 들어있어요. 어, 베지터블 캡슐이라고 백 개 들어있네. 다 먹으면 그럼 석 달 열흘이야. 석 달 열흘이면 이거 다 먹고 나면은 어, 그 다시 피검사 석 달에 한 번씩 해야 되니까 피검사 하면 되겠네. 이거 다 먹고. 다 먹고 피검사 하면 될 것 같아요. 딱 좋네 아주. 다 먹고 피검사하면 아주 백 개 들어있어요. 백 개. 어, 어쨌든 뭐, 어, 엘디엘이 원래 리미티드가 백오십인데, 어, 내가 백오십, 백오십삼인가? 백오십삼. 그래서 좀 높다고 그랬어요. 백오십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백오십삼이라고 그러니까. 아, 물 하나 끓여야지. 어쨌든 비는 내내 안 오다가 온다고 일기예보에 써있는데 안 오다가 문 닫고 자다가. 근데 이게 어떤 날씨냐면 에어컨 켜기는 어, 에어컨 켜긴 좀 그런 날씨야. 근데 에어컨, 근데 선풍기만 틀고 자면 자다 보니까 벌떡증이 나더라고요. 그랬다는 거예요. 왜 벌떡? 옥수수를, 옥수수를 금세 벌레가 생겼어요. 어저께 먹었는데. 응? 그래갖고 어, 하나 죽었나 보다. 내가 죽였나 봐. 어쨌든 옥수수를. 아, 어, 내가 내가 이렇게 기다란 달달한 파프리카를 샀어요. 그래서 어, 어, 어.